저는 그렇게 나서 만든 저녁이.
수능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어, 많이 좌절들 하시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학생들 많이 보고 있는데, 지금은 내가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을 한 번 더 되짚어보고 생각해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. 아, 따라서 너무 어, 큰 어, 걱정거리를 앞세우지 마시고 이투스가 그런 여러분들이 나가야 될 방향들을 어, 여러 가지로 도울 수 있는 어, 행사나 아니면 뭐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기획해서 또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다 보면 좋은 방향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투스 회원 여러분, 파이팅!
어, 뭐 언론에서 불수능 불수능 말이 많은데 그건 언론에서 하는 말이고, 여러분들한테는 불수능이든 물수능이든 어떤 것도 쉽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부터 해야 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눈앞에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겁니다. 수시 대학별고사가 남아있는 친구들은 거기에 집중하고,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내가 정시에 어디를 쓸 수 있을까를 열심히 조사하고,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중요한데 거기에 그 조사를 막연하게 막 하면 안 되고, 오늘 설명회를 들으면서 그 조건들을 좀 더 명확하게 어, 찾아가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정시까지 열심히 합시다.
오늘 저희 가채점 설명회를 찾아주신 많은 분들에게 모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수능을 또 열심히 치른 우리 이투스 회원 여러분들에게 또 어, 격려를 보냅니다. 수능은 끝났지만 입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입시의 끝이 수능이 아니고 입시의 끝은 대학교 합격증을 받을 때까지입니다. 대학교 합격증을 받을 때까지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남아있고 아직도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. 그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우리 이투스 회원 여러분들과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오늘 그래도 연사님 세 분 설명을 들어보니까 아이를 위해서 제가 엄마로서 뭘 할 수 있는지 예, 많은 도움은 된 건 확실합니다.
정시 원서 접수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알아가서 되게 좋았고.
지금 수능 보고 정신이 없었는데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저희 아이뿐만 아니라 모든 수험생들 고생 많이 했으니까 열심히 마무리 끝까지 화이팅 하길 바랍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